안녕하세요, air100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랑 또 crypto 시장 루나클래식 이야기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crypto 시장, 네, 이렇게 보니까 뭐 좋은 분위기 <laughs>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거 주간 단위 버블인데, 네, 뭐 일간으로 놨을 때는 뭐 약간 오히려 좀 떨어진 모습도 보여주고, 네, 밈코인의 대명사인 페페코인 엄청나게 올라간 모습이 확인이 되네요. 사람들이 어, 그동안 정상적인 어떤 코인들, 또 그동안 기대했던 그런 코인들에 대해서 가격이 좀 빨리빨리 움직이지 않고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지다, 보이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또 밈코인에 모이는 그런 모습도 볼 수가 있는데, 아무튼 뭐 현재 시장 상황은 이 정도 상황이다. 일단 뭐 비트코인 상황이 지배, 지배적이겠죠. 어제 이더리움 가격 상승으로 인해 가지고 상승했던 그런 가격이 조금씩 흘러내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네, 추가적인 어떤 이슈가 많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에 반해서 루나클래식 유에스티씨는 네, 어제 그 이후로 상승한 그 상태에서 좀 그래도 그 기세를 좀 몰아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계속 이 기세가 좀 이어졌으면 좋겠고, 추가로 또 좋은 뉴스들 나와줘가지고 추가 상승을 이뤄가기를 기대를 해봅니다. 네, 현재 루나클래식 내부적인 이슈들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루나클래식 내부적으로 우리가 뭐 모르던 내용은 없습니다. 이건 베가스가 이야기했던 그 repegging 관련된 이슈, 베가스가 제안했던 repegging 관련돼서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고, 네, 어, repegging, 네, 테라클래식 커뮤니티로부터 피드백을 반영하여 유에스티씨 repegging plan을 업데이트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네, 지금 베가스가 이야기하고 있는 repegging, 또 베가스가 이야, 이야기하는 내용 말고도 지금 repegging 관련돼서 이렇게 꾸준하게 계속 포스팅을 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네, 여기도 repegging 관련돼서 유에스티씨 repegging 관련돼서 네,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 여기에 대한 어떤 내용들이나 이런 것들도 좀 정리가 되고 사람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게 나오면은 또 추가적으로 자세하게 알아보는 그런 또 시간도 가지도록 할게요. 지금은 repegging 관련돼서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 정도만 이야기를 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오늘 뭐 에스이씨랑 루나, 아, 테라폼랩스 간에 어떤 회의가 있었다.
네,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요거 관련돼 가지고도 어떤 내용이 나오면은 안 나올 수도 있죠. 비공개 회의다 보니까 또 결과가 나오거나 하면은 그런 내용들 알려드릴게요. 앞으로 있을 뉴스들에 대한 어떤 예고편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네요. 네, 그리고 루나클래식 커뮤니티 풀 관련돼서 계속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테라클래식 커뮤니티 풀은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커뮤니티 풀이 루나클래식 오십억, 오십억 개를 돌파했습니다. 유에스티씨 금액은 천이백만 개를 도달했습니다. 이, 이 금액은 날마다 증보하고 있습니다. 루나클래식 커뮤니티 풀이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다. 뭐 돈 쓰는 게 없으니까 개발이나 뭐나 지금 안 하고 있으니까 늘어나는 거죠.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 데릭. 데릭이 또 데릭 또 이게 스타크 뭐 이런 사람들 이제 루나클래식 어, 다 됐다. 이제 조만간 크게 오를 것이다. 모든 준비가 끝났다. 뭐 이런 이야기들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네, 뭐 또 이제 staking률, 루나클래식 staking률이 지난 시간에 또 이렇게 올랐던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것도 아주 우리가 주목해야 할 만한 그런 또 체크 포인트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테라클래식 체인에 staking된 루나클래식 총량이 일조 개를 도달했습니다. 일조 개까지는 안 된 거죠. 네. 총, 총 공급량 대비 이 금액은 이 금액의 비율은 십사 점 칠 퍼센트입니다. 루나클래식 어쨌든 뭐 아주 일부분들, 일부분들의 이야기를 이야기를 하고 있고 하지만 어쨌든 좋아지고 있는 모습들, 아주 작은 부분이라도 그게 차트에 바로바로 반영이 되지 않더라도 어쨌든 이렇게 성장하고 있다. 루나클래식 성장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다. 그렇네요. 그리고 아이비씨 체인에 지금 제이콥 가디키안의 가디키안이 어, 코스모스 체인 내에 있는 어떤 이슈들, 문제점들, 공격 가능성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꾸준하게 개발을 하고 있고, 거기에 대한 결과들 이렇게 영상으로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개선 방향에 대해서 더 새로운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모습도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어, 루나클래식 뿐만 아니고 아이비씨 체인 전체가 어쨌든 성장하고 좋아지고 있는 모습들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 상승, 추가 상승이 더 있을 것이다 라고 데릭이 또 이야기를 해주는 부분이 있네요.
네, 그리고 루나클래식 소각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것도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이거는 이거는 루나클래식 단기 단기 차트 변화 관련돼 가지고 요즘에 이제 단기 차트 관련돼서 이야기를 많이 해주는데, 아래 차트는 어, 테더 우세도 차트이며 이전에 공개한 차트를 수정하지 않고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보시다시피 테더의 지배력이 차트 흐름을 잘 따르고 있으며 이는 강세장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일 수 있으며 알트코인의 강력한 반격이 예상됩니다. 루나클래식 알트코인 시즌 이렇게 올려놨네요. 네, 아무튼 조만간에 있을 지금 지금 오르지 않았다고 지금 가격에 큰 변화가 없다고 실망할 상황이 아니다. 조만간에 큰 변화가 있을 것이다. 요런 요런 류의 지금 분석이 지금 쇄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데릭뿐만이 아니고 다른 차트를 분석하는 많은 사람들도 어, 루나클래식 또 알트코인의 강세장, 상승장이 곧 어, 정말 멀지 않은 시간 내에 다가올 것이라는 것들을 많이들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 정도 내부적으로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이거는 이제 아직 삼 일이나 남았지만은 네, 아이비씨 재활성화, 오즈모시스 아이비씨 재활성화 관련돼서 베가스가 올려놓은 제안서죠. 어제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yes에 투표를 하고 있고, 이 투표는 네, 별 문제 없이 그냥 통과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커뮤니티 풀을 더 늘려야 된다라는 뭐 커뮤니티 제안서가 하나 또 올라온 게 있어서 이 내용을 보려고 했는데, 이 내용은 좀, 네, 좀 산만하고 해가지고 이 내용은 다음에 좀 제가 정리된 내용으로 한번 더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렇게 지금 중차대하게 이야기해야 할 만한 내용은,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뭐 루나클래식 라코프 토큰이라든지 뭐 쿠키 토큰이라든지 루나클래식 체인 내에 있는 그런 밈코인들 이런 것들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고 거기에 대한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눈에 띄는 거는 새로운 그런 언론들, 국내 언론도 물론 포함이 됐죠. 국내 언론도 그렇고 새로운 언론들이 루나클래식에 대해서 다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코인베이스가 그랬던 것처럼 코인베이스도 지금 루나클래식에 대해서 뭔가 정책을 바꾸고 뭔가 입장을 바꾸고 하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죠. 그만큼 어, 루나클래식에 대한 기대감, 루나클래식에 어떤 변화를 어, 이들이 감지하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그런 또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우리는 내부, 내부에 있었고 언제나 루나클래식이 다시 잘 될 거라는 것을 기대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크게 이 변화를 많이 느끼지는 못할 수 있지만, 외부에서 바라보던 사람들, 외부 이 전체 crypto 시장을 바라보고 있던 사람들은 루나클래식이, 이 루나클래식의 변화가 현재 도드라지고 있다라는 내용이 어, 이들에게 느껴진 건지, 아무튼 루나클래식에 대해서 새로운 뉴스를 쓰지 않던 그런 언론들도 뉴스를 작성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내용 간단하게 볼게요. 루나클래식 가격 예측. 루나클래식, 루나클래식 가격이 일 달러에 도달할까요? 요거는 아주 좀 상투적인 제목이죠. 아주 오래전부터 많이 사용하던 제목들이고 뭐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그런 제목을 선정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용을 보면은 좀 루나클래식을 지금껏 있었던 루나클래식, 지금껏 다루지 않았던 루나클래식에 대한 어떤 정리, 한번 지금까지 언급하지 않았기 때문에 한 번에 크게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 루나클래식에 대해서 설명을 앞으로 할 것 같은 그런 뉘앙스의 글이 보여집니다. 루나클래식은 현재 테라클래식으로 불리며 오래된 테라체인에 유래, 유래한 암호화폐입니다. 이 디지털 코인은 새로운 체인을 생성하는 중요한 단계를 표시하는 어, 계획된 포크에 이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팔 일 날 출시되었습니다. 이전에 루나로 알려진 테라클래식의 스테이블 코인인 어, 유에스티씨의 안정성을 유지했던 시스템은 더 이상 작동하지 않습니다. 네, 이건 지금 작동하지 않, 않죠. 알고리즘이 더 이상 작동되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관련된 어, minting 및 소각 활동이 모두 중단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기사에는 테라루나 클래식 가격 예측을 통해 미래 시장 잠재력을 고려하여 현재 루나 클래식 가격 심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루나 클래식에 대해서 전반적인 이야기들 잘 정리를 했어요. 루나 클래식에 대해서 어, 소개를 일단 하고 있습니다. 뭐 소개하고 가격 예측 이거는 사실 뭐 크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요거 두 개만 내용 같이 한번 볼게요. 제법 루나 클래식에 대해서 그냥 뭐 설렁설렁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제법 잘 정리를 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어, 테라 클래식 블록체인은 처음에 유에스티 암호화폐를 지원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개념은 테라루나 화폐가 유에스티 미국 달러에 계속 묶여 있을 것입니다. 유에스티의 가치가 peg 이상으로 상승하면 루나가, 루나가 생성되고 일 달러 이하로 떨어지면 루나가 소각되거나 소멸됩니다. 이 시스템은 처음에는 잘 작동하, 작동하여 루나가 수십억 달러의 시가총액을 달성하고 상위 십 대 암호화폐 중 하나로 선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십이 년 오월 모든 것이 바뀌었고 루나의 가치는 급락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에 심각한 침체를 가져왔습니다. 이후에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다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어, 루나의 이름을 딴 새로운 버전의 루나 암호화폐 새로운 블록체인이 구축되었고 루나 이 점 영이 구축됐죠. 그리고 현재 테라 클래식으로 불리는 원래 블록체인은 루나 클래식으로 불리는 원래 암호화폐를 계속 유지하고 지원하고 테라 클래식 커뮤니티에서 관리됩니다. 오, 이거 생각보다 내용을 오래간만에 다룸에 있어서도 이게 정확하게 잘 이야기를 해줬다 생각이 드네요. 주목할 점은 권도형이 미국 당국에 체포돼 증권사기, 상품사기, 전신사기, 음모 등 여덟 개 혐의로 기소됐다는 점이다, 아, 점이고 그는 또한 공식 문서를 위조한 혐의로 몬테네그로에 투옥되었습니다. 현재 권 씨는 몬테네그로에서 송환될 위기에 처해 있지만 미국으로 송환될지 한국으로 송환될지는 아직 불투명합니다. 네, 요것도 잘, 정확하게 잘 알고 있죠. 네, 그리고 루나 클래식은 어떻게 작동하나요? 그러니까 여기 아까 지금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뭔가가 지금 되고 있으니까 작동이 되는 거죠. 테라 클래식은 지분증명, 포스, 지분증명 블록체인으로 작동하며 거래 유효, 유효성 네, 검증인이 보유한 루나 클래식 양에 따라서 선택됩니다. 루나 클래식은 테라 클래식 커뮤니티에서 내린 모든 소각 및 발행 결정에 따라서 유에스티씨 스테이블 코인을 지원합니다. 또한 루나 클래식은 다양한 거래소에서 구매 및 판매 거래가 가능합니다. 예, 바이낸스에서 적극적으로 소각을 해주고 있고 바이낸스에서 또 가장 많은 양을 보유를 하고 있죠. 테라 클래식은 기술 문서 또는 백서에, 백서에서 사람들이 자신만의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고 지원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테라 프로토콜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을 위한 선도적인 분산형 오픈소스 공개 블록체인 프로토콜입니다. 공개 시장 차익 거래 인센티브 분산형 오라클 투표의 조합을 사용하여 테라 프로토콜은 모든 법정화폐의 가격을 일관되게 추적하는 스테이블 코인을 만듭니다. 사용자는 테라 블록체인에서 즉시 테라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 저장, 거래 또는 교환할 수 있습니다. 루나는 보유자에게 staking 보상과 거버넌스 권한을 제공합니다. 테라 생태계는 빠르게 확장되는 분산형 애플리케이션 네트워크로 테라에 대한 안정적인 수요를 창출하고 루나의 가격을 높입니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루나랑 루나 클래식에 대해서 아까 여기서 잘 설명을 했지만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죠. 테라 루나 프로젝트는 모든 on-chain 거래에서 일 점 이 퍼센트의 소각세, 소각세를 시행했습니다. 선도적인 암호화폐 거래소인 바이낸스도 루나 클래식 비유에스디 및 루나 클래식 유에스디티 거래량의 거래 수수료를 루나 클래식 토큰으로 전환하고 소각함으로써 테라의 노력에 지원했습니다. 이게 아주 핵심적이죠.
요거는 제가 아무튼 요 내용 제가 어 이 일단 카페에다가 지금 아직은 올려놓지 않았는데 요 카페에다가 내용 올려놓을 테니까 더 자세하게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카페 들어가셔가지고 기사도 참고하시면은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루나클래식 가격 예측 해놓은 건 있는데, 네, 요거는 뭐 연도별로 몇 년도까지 어느 얼마 정도 오를 것 같고 몇 년도까지 어떻게 상승할 것 같고 이런 내용들 작성을 해뒀는데, 네, 좋습니다. 아주 긍정적인 그런, 네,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일단은 뭐 가-, 미래에 대한 예측이니까 일단 이런 거는 보지 않고 결론 내용으로 한번 볼게요. 테라클래식 커뮤니티가 더 넓은 암호화폐 커뮤니티에 루나클래식, 루나클래식이 안전하다고 확신할 수만 있다면 루나클래식의 채택률과 가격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테라포트 파이낸스 해킹 이후에 같이 계속돼서, 계속해서 부정적인 관심을 받게 되면은 테라포트 그 해킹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런 것 같은 사건들이 자꾸 일어나고 그러면은, 예, 사람들이 신뢰를 하기 어려워질 수 있다. 그런 내용이고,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또 다른 주요 요소는 테라클래식 퀀트 팀이 유에스티씨 스테이블 코인을 복원할 수 있는지 여부입니다. 네, 퀀트 팀이나 뭐 하여튼 이는 어려운 작업이지만 성공하면은 커뮤니티 내에서 많은 흥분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진행 중인 코인 소각으로 인해서 테라클래식 순환 공급이 점차 감소하고 있습니다. 수요가 동일하게 유지되거나 증가하면은 루나클래식 가격이 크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분석을 수행하는 것이 좋-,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생각보다 그 내용이 퀄리티가 있고, 어, 정리한 부분들, 어, 이야기하고 있는 전반적인 이야기들이 아주 좀 정확한 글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 내용은 제가 카페에다가 또 따로 또 올려둘 테니까 여러분들 가셔서 확인을, 더 자세한 내용 확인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루나클래식 지금 내부적인 이야기들, 커뮤니티 내부적인 이슈들, 뭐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들, 또 전문가들 분석들 이런 것들 뿐만이 아니고 이제 언론에서도 어, 기존에 루나클래식을 다루고 있지 않던 그런 언론들도 다시 루나클래식을 재조명하기 시작하고 루나클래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다. 네, 이런 부분에서 루나클래식 아주 좋은 그런 변화가 있기를 기대를 해봅니다. 조만간에 변화가 있겠죠. 이렇게 다들 좋게 전망을 하는데 그렇게 되기를 기대하면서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어백이었습니다.